자. <laughs> 다섯 개 모인 거. 찔끔찔끔. 4단계. <laughs> 하루 벌어 <오르>, 하루 올리고. <laughs> 자, 가겠습니다. 고. 아. <laughs> <와! 웃음> 됐네요. 다단계뭔 차이지? 공격률 차이 밖에 안 나는 걸로 알고 있는데? 그죠? 오케이, 이렇게. 매주 주는 걸로 한 달, 한 달, 한, <laughs> 르르한 단계, 한 단계씩 올리세요. 언젠가 되겠죠? <laughs> 자, 안녕.